림브도 위험할 수 있다고 하시네요. 그걸 생각해보면 그러네요. 열을 받으면은 오히려 이게 림브보다 더 위험할 수 있는 게 디스크가 열 받으면 갑자기 제동 안 걸려버리면, 특히 이런 각도에서 그래버리면 진짜 위험해. 지금 풀 브레이킹 상태로 지금 밀립니다. 풀 브레이킹. 오, full braking, full braking. <laughs> 저번에 여기 이렇게 내려왔거든요. 이번 영상에 이러고 내려왔거든요. 풀 브레이킹인데 밀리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림브라 열이 안 받아서 케이블 끊어지는 거 외에는 걱정이 없어요. 오, 오,
여기는 다시는 안 오는 걸로.
아, <laughs>
요 위까지는 갈 수 있겠대.
예,
<clears throat> 근데 그 위에서 한 번 더는 저는 못 갈 것 같아요.
예. 아, 각이 너무 사악해요.
어?
사악하게. 각이 너무 사악해요.
아, 저 사악한 정도가 아니야.
<laughs> 어우, 그래서 3번 만에 영상 끝났네요. 아, 아까 올라가면서 진짜 운동 그런 식으로 안 하는데 그 얼굴 다 변하고 막 이 약 물고 올라가는 그거 있잖아요, 왜. 아, 저 그런 짓 운동 옛날부터 할 때 절대 안 하거든요. <laughs> 얼굴 변하도록 운동하지 말라고.
야, 이게 이 언덕도 사악하고만 여기도.
<laughs> 근데 아, 하려고 한 거다 보니까 포기할 수는 없고 하긴 해야겠는데 힘이 드니까 막 약 물고 올라갔어요. <laughs> 아, 아.
아, 여기가 아니구나. 가야 되는구나. 사악한 곳이네.
<laughs> 어우.
아.
그래서 여기 올라갔다가 저번에 저기 내려갔다 다시 역으로 올라온 거야?
아니요. 열로 이쪽 아래에서 그 한밭도서관에서 일로 올라왔다가요. 저기까지 내려갔다 올라온 게 아니라 저긴 중원 씨가 싫어하니까.
아, 여기 내렸다 올라오는 거?
예.
그러니까 이 각이 진짜 각이지.
예.
거기서는.
근데 중원 씨도 제가 생각하면 지금 모른 거예요. 저쪽에 하고 그것도 너무 고각이라 싫어서 안 가려고 하거든요. 근데 고촉사 그때 처음이라 그냥 예, 스트라이다만 보고 아, 누가 여기도 가는 그 남잖아요.
모르고 간 거구나.
저희가 그거 보고 갔는데 <laughs> 각이 <laughs> 그래 버리니까 막 아유 웃겨가지고 아유 갑자기 막 편해지잖아요. <laughs>
안 편해. 힘들어.
아니요, 다른 어필이요.
이렇게.
다른 어필 편해져요. 저기가 내려갔다 오면.
자, 리버스 세 번째네.
예?
리버스 세 번째.
예, 아, 끝났어요.
첫 번째는 실패했고, 두 번째는 성공했고.
아, 여기요? 아,
이거 바꾼 뒤로는 한 번도 안 와봤거든.
예. 아, 형님 체력으로 그냥 지금 그냥 올라와요. 장승이랑 그냥 똑같아요. 아,
여기서 되게 짧잖아.
예?
여기서 짧다고.
예, 길진 않아요. 여기 길면은 진짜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아마 길었으면은 자전거 타는 사람들 더 많이 몰렸을지도.
짧아서 한 번이나?
여기 그냥 오는 사람만 종종 오잖아요. 그냥 여기. 아이고. 식장산, 신지영님이 식장산 올라가자고 예전에 했었는데.
코카 올라가면 식장산은 더 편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.
예. 자전거.
형님, 전망대 가셔요?
전망대?
예.
어디요?
아, 그냥 쭉 가면 전망대 나오잖아요.
그래? 나 몰라 길을.
아, 몰라요?
전망대 한 번도 안 가봤어.
아니, 그냥 가실 건지 안 가실 건지 뭐.
전망대 갔다가 일로 올라가지 뭐.
예, 다시 해가지고. 예, 예, 전망대 가는 거. 아, 예, 예.
먼저.